아, 머리가 길어질수록 머리 말리는 시간이 늘어 길어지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너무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은 이 기분.
아, 집이 진짜 습하다.
그지?
응. 근데 밖에도 비 와가지고 습할 텐데.
아, 맞네.
그치?
응. 모르겠다. 쉽지가 않구만. 오늘 서랍 정리했으니까 내일은 옷장 정리 마저 하고 옷장이 있는 자리에 책상 놓고 책상이 있던 자리에 옷장 갖다 놓고 서랍장 두 개 위치 바꾸려고. 아무래도 지금 있는 책상 위치에서는 공부 집중도 너무 안 되고 책상이 좁고 공부하기 힘든 책상이긴 한데 그래도 위치를 바꿈으로써 조금 더 공부를 할 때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위치를 바꿔볼 겁니다. 우선순위로 내일 일어나서 옷장 정리부터 하는 걸로. 지금은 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 일기 쓰고 잘라고요. 잘 다녀와. 잘 자.
음. 좀 추워. 이게 집이 추워. 옷장 정리를 시작을 해야 돼서 방을 좀 정리하고. 아, 추워. 아, 추워.
왜 이렇게 추워해?
모르겠어.
감기 든 거 아니야?
잠옷. 잠옷은 잠옷 길이. 옷을 대충 빼놓고 이 옷장 비는 대로 옮겨야 될 것 같아. 그냥 호다닥 옮겨서 바꿔버리고 오늘 오후를 조금 빨리 쉬고 싶습니다. 지금 몇 시지? 지금 열 시인데 두 시간 안에 가능하겠죠? 이제 옷장을 절로 옮길 겁니다. 어? 내 소중한 사진들. 사진들이 있는데 이걸 안 뗐어요. 지금 원래 이 자리에 옷장이 있었거든요. 그 옷장을 이 너무 부실하다. 아무튼 이 문 뒤로 넣었어요, 옷장을. 여기에 있던 이 책상을 지저분하긴 한데 책상을 여기다 놓을 겁니다. 이 서랍장이랑 이 서랍장을 위치를 바꿀까 생각 중인데 저, 저거, 저거 뭐지? 휴대폰 거치대? 저거 때문에 옮길지 말지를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책상을 다시 넣어볼게요.
나와! 나오라고! 어이씨, 뭐 하나 깨먹을 뻔. 아, 책상이 딱 들어가요. 이렇게 앉는 게 맞을까요? 짜잔! 방 구조를 조금, 아주 조금 바꿔봤습니다. 네, 원래 어떻게 생겼었냐면 이쪽에 있던 이 옷장이 여기 이렇게 가득 요만큼까지 들어가 있었고 이 책상은 이쪽에 있었어요. 요 서랍, 요 서랍 바로 옆에 요렇게 있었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요렇게 공간이 꽉 차 있었거든요. 이 옷장과 이 서랍으로. 근데 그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문을 열면은 이게 들어오자마자 여기 꽉 막혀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고 여기 밑에도 공간이 되게 좁고 여기가 바닥 공간이 막 이렇게 넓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보다가 좀 옮겨봐야겠다. 그러니까 가구 옮겨봤자 책상이랑 옷장 이거 두 개만 자리 서로를 바꾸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만 하고 있다가 할 게 없어서 그냥 오늘 정리를 하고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밝아요. 원래 여기 벽지가 파란 벽지고 여기가 흰 벽지잖아요. 근데 이 흰 책상을 저기 파란 벽지에다가 두고 요 위에 있는 전등이 역광이 비치니까 공부하기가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밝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집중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여기 이렇게 흰 벽 두 개에다가 책상 이렇게 놓으니까 되게 밝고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조명에 따라서 이렇게 조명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뭐 이렇게 놓으면 더 따뜻해 보이기도 하고 아무튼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공간도 더 넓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머리를 들어서 보면은 이렇게 사진을 <laughs> 엄청 많이 붙여놨고요. 이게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은 돌렸을 때 여기 사진이 있으면 집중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자꾸 사진 구경하고 <laughs> 내가 아는 사진이지만 볼 때마다 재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자꾸 신경 쓰일까봐 머리 좀 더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같은 비슷한 위치에 이쪽에는 제가 갖고 있던 엽서들을 붙여놨는데 분위기가 맞는 엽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붙여놨어요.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는 원래 요게 여기 있었어요. 완전 바짝. 여기다 확 당겨서 여기 자리를 더 만들었어요. 문 열고 들어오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해놨고 이쪽이 옷장인데 옷장이 굉장히 누추하죠? 옷을 다 커버하지 못하는 것 같은 이 부실한 옷장. <laughs> 이게 부직포예요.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부직포예요. 부직포에다가 이렇게 그냥 바느질을 좀 해놓은 그런 겁니다. 여기가 다 <laughs> 여기가 다 찢어졌고요. 엄청 누추해요. 이게 마음에 안 듭니다. 이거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요. 처음에는 어, 나름 깔끔하네 그랬는데 이게 옷들을 넣고 빼고 하다 보니까 얘가 힘을 잃어가더라고요. 틀도 이게 뭐냐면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되게 가벼운 소리가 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플라스틱에다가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이것도 <laughs> 여기 이렇게 받치고 있는 이것도 그냥, 그냥 이런 거거든요. 아주 이렇게 넣고 막 이거 덮고 해서 만든 건데 정말로 그냥 네 그런 옷장이에요. 감당을 못해요. 저 아우터들 <laughs> 다 삐져나와 있고 감당을 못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옷이 원래 다 구겨져서 이렇게 처박혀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일단 잘 접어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넓어졌어요. 원래 여기에 이만큼까지 책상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잘 안 쓰는 물건들이랑 박스들을 여기다 다 처박아놔가지고 지금 옷장에 들어가 있는 공간보다 훨씬 이만큼이나 더 꽉 차 있었던 공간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부피가 줄고 여기도 부피가 줄었어요. 이거 두 개만 이렇게 옮기고 짐만 조금 뺐을 뿐인데 이렇게 바닥이 공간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느낌, 느낌상. 그리고 이 장이랑 요거랑 옮기려고 했는데 아, 굳이 뭐 안 옮겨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옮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도 원래 좀 지저분했는데 그래도 잘, 나름 잘 정리해놨어요. 음, 그리고 이 침대가 이 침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낮은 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전 나쁘지 않거든요, 낮은 침대. 근데 이불이 일단 이불 처음 살 땐 되게 좋았는데 그냥 한 톤으로 깔끔한 걸로 바꾸고 싶어요. 뭐 아이보리나 회색이나 뭐 다크 그레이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한 톤인 걸로 바꾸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laughs> 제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laughs> 요 초코쿠키 같은 <laughs> 침대 등받이, 이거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진짜 없애버리고 싶어요. 이게 원래 올 때부터, 왔을 때부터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친구, 친구 방에도 저 초코쿠키가 있어요. 이 방의 분위기를 깨트리는 <laughs> 그런 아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음에 안 드는 공간. 일단은, 일단은 <laughs> 요, 요 선을 제가 정리를 못해가지고 요거는 그렇다 치고, 요 박스가 저희가 집을 보러 왔을 때는 이 티비가 이렇게 바닥에 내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저 티비를 어떻게 보라는 거지? 했는데 그 집주인분이 갖다 놓으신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 박스 위에다 이렇게 티비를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네, 이상하죠? 이상해요. 네, 그래서 친구 룸메한테 얘기를 했는데 천 같은 거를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괜찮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마땅한 천이 있으면은 사다가 덮어놓고 아니면 뭐 그냥 이렇게 살, 살다가 다른 집으로 이사 가죠 뭐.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이 베란다. 요거 이렇게만 봐도 밖에 뭐가 있는지 다 보이시죠? 저기 철창 뷰와 <laughs> 세탁기, 막 세제들 막 널브러져 있고 쇼핑백 널브러져 있는데 여기에 원래 처음에 이사를 왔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기 저렇게 뭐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저기다가 그 못 같은 거 안 받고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커튼봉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귀찮아서 안 달고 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일 년이 지나버린 거예요. 저 커튼봉을 달 걸 그랬나 봐요. 달았으면 아마 더 예쁜 공간으로 살 수 있었을 텐데 이것도 이제야 한 게 조금 후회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남은 시간 잘 지내보려고요. 공부가 잘 될 것 같아요. 집에서 공부를 잘 안 했거든요. 공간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핑계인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평 남짓한 이 제 누추하고 초라한 공간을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진짜 초라하다. 진짜 뭔가 그냥 잡다해요. 정신없죠? 제가 오늘 눈이 일찍 떠져가지고 이거 하고 하느라고 좀 피곤해요. 원래 요 근래 자던 시간보다 한참 일찍 일어난 거여서 생각보다 피곤하네요. 지금 몇 시지? 세 시 십 분인데 낮잠을 조금 잘 거예요. 배부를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배불러요. 어떡하지? 더 먹기엔 너무 과한데. 오늘 너무 안 먹었나? 약간 다이어트 하려는 건 아닌데 강제 다이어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밥도 먹고 설거지도 했고 이제 다시 쉴래요. 아! 침대에서 잠깐 쉬려고 그랬는데 잠든 거예요. 그래서 피곤해서 그냥 빨리 씻고 누우려고요. 그래봤자 지금 시간이 엄청 이른 시간이 아니라서.
원래 일기를 누워서 쓰거든요. 원래 자기 전에 쓰는데 책상도 옮겼고 뭔가 여기서 뭔가를 하고 싶어요. 이제 일기를 여기서 쓰고 침대에 가서 자는 습관을 들이려고 해요.